김종인 그 국민의힘 어, 선대위 어, 어르신의 사주 감정하겠습니다. 지금 팔십이 세입니다. 어, 양력으로 천구백사십 년 칠월 십일일 생이고, 어, 대한민국 이십사 대 보건사회부 장관을 역임하고, 어, 출생이, 출생지는 그 일제강점기 경기도 시흥군 어, 동면 심린리입니다. 경기도 시흥군 출생입니다. 거주지는 어, 서울특별시 종로구 구기동, 어, 본가는 울산 김씨, 학력은 문스터 대학교 대학원 경제학 박사, 지금 뭐 미래통합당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이었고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국민의힘 고문입니다. 부모는 김재열, 어머님은 이필기, 배우자는 김미경, 자녀는 일녀, 친인척은 어, 김병로, 어, 할아버지가 어, 초대 대법원장이었어요. 종교는 천주교, 세례명 알렉산델이었습니다. 어, 김종인 그 어르신의 연세는 팔십이 세입니다. 저 부친하고 동갑이에요. 경진 용띠입니다. 어, 경진년에 어, 계미월에 을묘일이에요. 어, 시주는 불명입니다. 어, 대운수가 십, 어, 갑신, 을묘, 병술, 정해, 무자, 기축, 경인, 신묘, 임진, 대운입니다. 어, 을묘일주가 용띠, 양달, 토끼날이 태어났어요. 어, 을유일주는 그 을목은 작은 나무입니다. 작은 하초, 어, 꽃이에요. 어, 이 꽃 목일성은 어질인이죠. 어질인은 이제 마음이 착하고 어, 측은지심이 있어요. 그래 불쌍한 어, 사람을 보면은 도와주려고 하고, 어, 뭐 이 을목이 이제 미월에 태어났어요. 어, 계미월인데 계수는 이제 어, 작은 물이니까 나를 생해주고 있고, 미토는 이제 여름에 유월달인데 이제 좀 뜨거운, 뜨거운 토입니다. 그래서 요 토는 작은 토 밭, 밭이에요. 평지, 어, 약간 뜨거운 따뜻한 흙이에요. 그래서 이 어, 작은 나무가 어, 요 흙에 딱 이렇게 뿌리를 박고 자라고 있는 거예요. 그래 딱 좋아. 아, 물도 이제 있고 하니까. 그 일단 뭐 이제 따뜻한 토니까 또 이제 경진월이에요. 이 경진년은 계강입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정관 정재인데 굉장히 좋은 거예요. 조부가 크게 부귀한 조부야. 그 이제 대법원장 했잖아, 할아버지가. 그래서 이 뭐 이 사주 일가의 후계자가 되고 조부가 굉장히 권력이 좋고 큰 부자입니다. 그래서 요게 양인이에요. 그래서 초년의 인생이 약간 파란만장한데 재물로 인한 사회적 오역을 입을 수가 있어. 이게 할아버지 자리에 그래 나와요. 그리고 이제 이 격국은 일단은 월지가 편인이니까 편재예요, 편재. 편인 편재인데 이제 이제 아버지 자리가 편인이니까 이제 말을 하는 직업인데 대학 교수잖아. 하여튼 간에. 그래서 이제 어머니 자리는 큰 재물을 만지는 그 큰 돈을 만지는 상업을 하는 어머니요. 그래서 격국도 본인이 이제 편재인데 타향에서 나와서 출세하는 사주입니다. 그리고 해몸이 삼합이 있고 뭐 이런 사주고 양인도 있고 하니까 인생이 초년은 파란만장 개강이 있으니까 성지 뭐 성격이 결백하고 이론적 토론을 좋아해요. 어, 초년부터 이 운세가 크게 내가 부귀하거나 이런 이런 사주예요. 어, 초년에 모든 사람을 제압하고 어, 경제학 학사인데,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약간 신약한 사주입니다. 여름에 작은 나무가 여름에 태어나갖고 재물이 어, 많으니까 그래서 수목이 용신이에요. 그래서 뭐 초년부터 목대운이도 오고 중년에 수대운, 말년에 뭐 팔십구 세까지 목대운이도 오고 또 구십사 세까지 수목대운이었어. 그래서 이 사주가 제가 보니까 구십사 세까지 대기를 하다. 구십사 세까지 대기를 한 걸로 나와요. 그래서 뭐 한 구십오 세부터 이제 양인이 도우면서 이제 파란만장해지는데 일단은 운세적으로는 구십사 세까지 대기를 한 걸로 나옵니다. 지금 팔십이 세죠. 그래서 대운은 뭐 초년에 이십구 세까지 관록 대운이 왔어요. 뭐, 음, 십구 세까지 갑신대운은 뭐 겁재 정관이니까 초년부터 관록이 대기를 했다. 이십 세 을묘대운은 비견 편관이니까 또 이십구 세가 관록대운이 왔죠. 그래서 삼십 세 병술대운은 재물이 대기를 했고, 사십 세 정해대운은 한 오십구 세까지 수대운이 왔어요. 그래서 뭐 수목이 필요한데, 어, 오십구 세까지 수대운이 왔으니까 뭐 재물도 대기를 하고, 어, 나도 신앙하고 대운도 대기를 크게, 어, 부귀했고, 어, 육십 세 기축 대운은 뭐 자신이 천의기인인데 하여튼 오십 세 무자대운에 대박 납니다. 오십 대에 정재, 어, 편인데 도화대운이고 천을귀인 대운이니까 신자진 수국되면서 크게 출세하는 대운이에요. 그래서 뭐 일지 이사주는 평생을 부귀영화하는 거예요. 사주도 큰 재물이 왔다 갔다 항상 큰 재물을 만지는 사주예요. 그래서 야, 뭐 사주는 또 학예살 있으니까 어, 지혜 있고, 어, 뭐 총명하고 뭐 예술을 잘하는 사주예요. 어, 그리고 예술 학예살이 있으니까 문장을 잘하고 이런 사주고, 어, 육십 세 기축 때문에 큰 재물이 도왔고, 칠십 세 경인 대운에 또 정관 겁재니까 대운이 워낙 잘 도왔습니다. 아, 경을 합금된 사주니까 가강강직하고, 어, 이런 사주예요. 그래서 어, 칠십 세 대운도 칠십구 세까지 크게 어, 부귀했고, 팔십, 지금 팔십이 세인데 팔십 세 대운입니다. 신묘 대운은 편관비견이니까 신앙하고 가난해서 관록이 되기를 하다. 지금은 편관대운에 와 있어요. 그 편관은 내 권력이 어, 막강한 대운입니다. 그래서 어, 이 대운에 어, 막 크게 어, 권력, 명예가 권력이 되기를 하다. 대장이 되는 거예요. 대장. 대장 되는 운세예요. 그래서 어, 원래 신축년은 편관 어, 편재다. 그래서 이제 어, 재물과 큰 재물과 관록이 되기를 하다. 그런데 뭐 약간의 연한이 있을 수도 있고, 어, 부친 덕이 없을 수도 있어요. 편관편이니까. 어, 그렇지만은 뭐, 어, 충미, 충덕, 매사, 지세됨이 많고 뭐, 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십일월 달, 시월 달은 좀 운세가 안 좋아요. 신약. 십일월 달 이달이 어, 대박납니다. 기해월은 편재 정인이니까 어, 굉장히 운세가 좋고, 십이월 달 경자월 또 정관 어, 편인이니까 신약한데 신강하니까 이 사주는 이제 봄 겨울에 좋은 사주니까 겨울에 그 십일월 달 십이월 달 대박 나고 내년 임인년에 또 대박 나는 거예요. 어, 정인급제니까 신약한 사주에 어, 어머니하고 내 친구 동료들이 도와주니까 대박 난다. 어, 내년 뭐 일월 달에 신축월은 뭐 또 괜찮아요. 그 이월 달 임인월은 뭐 또 정인급제니까 어, 좋죠. 삼월 달도 계묘월도 내가 신강해자 되기를 하죠. 편인 비견이고 되기를 하다. 어, 이 사주는 그 내년 삼월 달, 어, 사월 달은 좀 뭐 어떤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좀 있을 거예요. 어, 급제, 어, 정재 양인이다. 이래가지고 약간 문제가 있다. 그런데 삼월 달은 대박 납니다. 선거일 때, 어, 신유월인데 평강 평강, 어, 선거일이 삼월 구일날이 일진이 신유일이더라고요. 그래서 기해년에 어, 계묘월에 신유일이 삼월 구일 일진이에요. 그래서 뭐 그날에 관록이 되기를 하다. 이래서 어, 굉장히 어, 뭐 권력이 좋은 운세가 있고, 대운도 구십오 세까지 대기를 하다. 팔십구 세까지는 일단 대기는 한 사주요. 뭐 편재니까 타인 출세하고 항상 큰 돈이 왔다 갔다 하는데 여자 문제가 약간은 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저 사주고, 어 약간 그 뭐 뭐 물이나 나무가 대기를 한 사주예요. 여름에 태어났기 때문에. 그럼 뭐 그 숫자는 일육, 삼팔, 검정색, 파란색, 어, 북쪽, 동쪽, 그리고 이제 어, 봄, 겨울, 봄, 겨울에 대기를 하고, 어, 뭐 미음, 비역, 기역기역, 쌍기역이 대기를 한 사주예요. 그래서 지금 운세는 뭐 구십오, 구십사 세까지 대기를 한 걸로 나옵니다. 그래서 뭐 평생을 어, 어, 사주도 어, 좋은 사주예요. 어, 대기를 하고, 어, 대운도 대기를 하고, 어, 평생을 뭐 경제학자죠. 경제학자, 편재격이니까 큰 재물을 만지니까, 어, 뭐 편재는 뭐 상업, 어, 무역업, 어, 금융업, 어, 융통업, 청부업, 어, 이런 사주예요. 그래서 큰 돈이 어, 출입이 빈번한 이런 사주, 청부업, 중개업, 금융업, 해외 무역업, 어, 이런 사주입니다. 그래서 뭐 평생을 어, 잘 사는 사주예요. 그런데 뭐 재물로 인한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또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음, 뭐 애교 있고 다정하고 이런 사주고, 운세는 굉장히 대기를 합니다. 문장이나 예술에 능하고 지혜가 뛰어나고, 어, 자신이 천원이니까 십이월 달에 좋은 일이 있겠네요. 십이월 달. 십일월 달, 지금 이달, 양력 십일월 달, 십이월 달 굉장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분명히 그 선거, 선거 대책 어, 위원장은 어, 무난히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월운이 좋아지고 십일월, 십이월이 좋아서 내년도 또 운세 대기를 하기 때문에 어, 뭐 원숭이나 쥐가 천의인이죠. 그래서 어, 무난하게 어, 윤석열 어, 대통령 되는데 어, 굉장히 그 큰 힘이 될 겁니다. 음, 공망살은 없어요. 그래서 뭐 사주는 굉장히 뭐 되긴 한데, 일단은 막 북쪽이 좋고, 어, 뭐 잠자리 방향, 뭐 개운법에는 어, 또 북쪽이 좋은 걸로 나오는데, 북쪽에 사시면은 여름에 태어났기 때문에 어, 하여튼 어, 그렇고 사십 년생이고 잠자리 방향은 동쪽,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이 사주는 좀 어지러워요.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안 됩니다. 그러면 서쪽, 서쪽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자든지, 하여튼 동쪽 방위는 피하고 어, 서쪽이나 북쪽 이런 방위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대기를 합니다.